안녕하세요. 미디어 강사 윤동훈입니다. 오늘은 영상 편집을 하다 보면 우리가 스마트 기기를 통해서 영상을 많이 촬영을 하는데, 그렇게 찍은 영상들을 PC로 옮겨서 편집을 하고 싶을 때, 혹은 내가 찍은 영상을 다른 사람의 스마트 기기로 전송을 해서 그 사람이 그 파일을 가지고 편집을 하게 했으면 할 때, 그때 사용하는 앱 중에서 가장 좋은 앱, 기존의 영상의 오리지널한 그 데이터의 화질이나 이런 것 저하 없이 그대로 전달해주는 기능이 있는 Send Anywhere라는 앱이 있습니다. 어느 곳이든 보낼 수 있다라는 거겠죠. 네, 지금부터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을 공유하기 위한 Send Anywhere라는 앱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Send Anywhere를 앱스토어에 들어가셔서 Send Anywhere 라고 검색을 하시면 Send Anywhere라는 앱이 나옵니다. 전 이미 받았기 때문에 바로 오픈을 누르겠습니다. 그럼 Send Anywhere는 기능이 크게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 기능은 보내기, 또 다른 기능은 받기. 그래서 보내기와 받기는 하단에 있는 거를 선택해서 두 가지를 건드시면 되고요. 먼저 보내기 기능에서는 사진을 보낼 건지, 비디오를 보낼 건지, 연락처를 보낼 건지, 파일을 보낼 건지 이 중에 선택을 하시는 거고요. 저는 연습으로 사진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에서 최근 날짜 순서대로 이렇게 사진이 보통 보여지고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사진이 나오면 손으로 터치, 또 손으로 터치, 이렇게 해주면 두 가지가 지금 선택이 됐습니다. 하단에 있는 보내기 버튼을 누르시면 돼요. 그냥 두 가지가 선택되었을 때 보내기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보내기. 지금 와이파이가 연결이 안 됐기 때문에 데이터 요금이 나간다고 합니다. 굉장히 속도가 빠른 반면 예를 들어서 1기가 정도의 데이터를 보내게 되면은 제 데이터의 1기가가 사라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이제 보내는 사람도 문제지만 받는 사람도 마찬가지로 데이터가 소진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확인을 눌러줄게요. 지금 여기 써있는 대로 받는 기기에서 숫자 키를 입력하거나 혹은 QR코드를 스캔해서 전송을 할 수 있다고 되어 있죠. 예를 들면 이 370277을 내가 받는 사람의 기기에서 아까 제가 보내기를 통해서 여기까지 들어왔는데 받기를 통해서 이거를 입력해서 파일을 받는 방법도 있고, 만약에 상대방 것도 스마트 기기다 라고 싶었을 때는 이 밑에 있는 QR코드에 다른 사람의 스마트 기기를 가져다가 이 QR코드를 인식시키면 자동으로 파일이 전송이 됩니다. 자, 이걸 받는 방법은 Send Anywhere를 검색합니다.
터치해 주시고 샌드애니웨어 제일 상단에 있는 거를 클릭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보내기와 받기가 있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370277을 여기 받기에다가 370277 입력하시고 엔터만 치시면 바로 전송이 됩니다. 지금 이제 제가 무료 버전을 쓰고 있기 때문에 약간의 광고를 위한 시간이 있고요. 광고가 다 끝났으면은 닫기. 그럼 파일이 전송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송된 파일은 보통은 다운로드 폴더에 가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두 개의 파일이다 보니까 압축 형태로 왔네요. 이 안에 보면은 두 개의 사진, 제가 보냈던 두 개의 사진이 일로 전송이 되었습니다. 자, 반대로 여기서 PC에서 스마트폰으로 영상을 보낼 때는 여기 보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되죠. 보내기를 누르시고 내가 보내고 싶은 파일을 찾아서요. 방금 전에 받았던 거를 또 보내보겠습니다. 두 개의 파일을 선택해주고 열기, 그리고 보내기를 누르시면 마찬가지로 광고의 시간이 좀 주어지고요. 닫기. 그러면 이렇게 아까처럼 173627이라는 이 6자리 숫자와 QR코드가 나왔어요. 저는 이번에는 여기서 하단에 있는 받기를 눌러볼게요. 받기를 눌러서 그래서 173627 하고 받기를 눌러서 받는 방법도 있고, 아까 QR코드를 얘기했었죠. 제 키 입력 제일 오른쪽에 보면 QR코드 모양이 있는데 걔를 터치해서 갖다 놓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QR코드에 네모난 화면 안에 QR코드 갖다 놓으면 자동으로 이렇게 파일이 전송이 되는 거죠. 네. 이렇게 받은 파일은 스마트폰 같은 경우는 사진첩에 가시면 방금 전에 제가 받은 파일 두 개가 이렇게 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굉장히 이거는 영상 작업을 할 때 굉장히 유용한 파일 공유 앱 중에 하나이고요. 하나만 마지막으로 좀 참고로 말씀 좀 드리면, 가끔 아이폰에 있는 사진이나 이런 것들을 보냈을 때 Send Anywhere로 공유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못 읽는 경우가 있어요. 그건 이제 코덱상의 이제 충돌로 인한 문제인데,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게 제일 위에 상단에 터치해서 설정에 들어갑니다. 설정에 보시면 여기 보내기에서 HEIC를 JPG로 변환하여 전송, iOS라든지 macOS로 만들어진 사진 포맷 HEIC라는 포맷을 JPG로 변환하여 전송하여 준다는 거거든요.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겠죠. 네. 자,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